자, 이제 어디까지 했죠? 자, storage까지 했죠. 스낵바까지. 그 다음에 이제 CustomBuilding. 자, CustomBuilding 쪽부터 이제 약간 여기서 이제 그 전까지는 초급 과정이었다면 이제부터 이제 중급 과정이에요. storage까지는 초급 과정이라 할 수 있고, CustomBuilding은 완전 중급 과정. 이제 초급을 건너뛰고 중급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거는 basic wall이라고 벽이에요. 말 그대로 벽. 그러면 이걸 또 만들어서 옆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얘를 마우스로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E키가 생겨요. E키가 생기죠? E키 누르면 붙어요. 이렇게. 그리고 방향도 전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가 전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면 붙어요. 지가 알아서. 예, 이렇게 붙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천장에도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위로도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좋죠? 예. 그래서 한번 붙여볼까요? 얘도 통나무가 많이 들어가니까 하나만 해볼게요. 그리고 이걸 식인종들이 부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애들이 다 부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완성됐죠? 위에도 붙이고. 자, 이런 식으로 붙이면 돼요. 계속 붙일 수 있어요. 올라가는 건 무제한이니까. 그 다음에 자, defensive wall. 자, defensive wall도 붙어요. 위에 붙여. 위로 이렇게 갖다 대면, 예, 이렇게 붙죠. 약간 모양이 다르긴 한데 붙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갖다 대면 붙죠. 붙으면 얘는 특이한 점이 이 위에 이 모서리 삼각골 있잖아요. 이 위로는 안 붙네? 네, 붙네요. 아, 그전에는 안 붙었었는데, 예, 붙었네요. 신기하다. 자, 이제 붙은 거를 여기서 붙이고 C키를 누르면 없어지겠죠. 이렇게. 네, 다시 붙어라. 네, 붙었죠? E키. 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벽을 치는 거죠. 예전에는 이런 custom building이 그렇게 확장된 게 아니라서 많은 걸 표현을 못했는데 이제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서 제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basic wall하고 defensive wall로 이제 다 방벽을 칠 수 있고요. 쳤죠? 자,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wall with door가 있고 wall with window가 있어요. 이건 창문 만드는 거고 이건 문이에요. 자, 창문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창문이죠? 아까 걸 응용해서 이렇게 위로 붙이는 거죠. 그럼 이제 문이 있어야겠죠? 이거를 자, 옆으로 붙이다 보면 이렇게 붙이죠? 여기도 창문을 붙이고, 자, 창문 이쪽 방향으로 창문을 붙이고, 얘도 창문을 돌려서, 아니 이쪽에서 붙여야겠다. 이미 붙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겹쳐서도 돼요. 겹쳐서. 자, 여기다가 문을 만들까요? 문. 자, 위, 오, 누가 왔어. 참새구나. 깜짝 놀랐네. Wall with door 선택해서 문을 만들어요. 이렇게. 얘도 붙일 수 있을 텐데 마우스로 갖다 대면, 예, 붙었는데, 아, 마우스로 갖다 대면 지가 알아서 붙으니까 저는 할 게 별로 없어요. 잘 안 붙네. 붙으라고. 예, 붙었죠? 이키. 그리고 이제 이 옆이 뚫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벽으로 막아주고 돌려서 이렇게 막아줍니다. 이게 짓기 전이기 때문에 뚫고 지나갈 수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만들면 돼요. 자, 만들어 볼까요? 자, 안쪽서부터. 왜냐면은 이걸 먼저 완성시켜 버리면 뚫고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먼저 바깥에서부터 완성을 시켜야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굉장히 쉽죠? 이게 만들고 나서는 저건 어떻게 한 거야 이런 말이 나오는데, 처음에 만들고 점점 확장하다 보면 야, 이걸 내가 만들었어? 이렇게 되거든요. 야, 되게 내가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뿌듯하지? 이런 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크게 짓지 말고 이렇게 작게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그맣게 조그맣게 시작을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크게 크게 짓는 거예요. 처음부터 크게 지면 설계적이지가 않으니까 처음부터 크게 짓지는 마시고 작게 지으세요. 그럼 이제 경험이 쌓이면 나중에 이제 정말 멋있는 걸 만들 수 있는 거죠. 쟤네 또 왔어. 아, 신경이 쓰여갖고.
보시면 우측 하단에 물방울 표시가 벌써 X 표시가 나왔죠? 저 이제 물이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소다를 한번 먹어주고, 네, 찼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원래 우리 얘네는 어차피 죽었으니까 원래 하던 일 하고. 야, 이렇게 놓으니까는 되게 멋있지 않아요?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지? <clears throat> 벌써 이틀 밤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이틀 밤을 보냈어요. 이게 같이 하면은 이게 멀티니까 당연히 같이 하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겠죠. 한 4명에서만 해도 이거 짓는 거 후딱이에요. 금방 지을 수 있으니까. 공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변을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체력 게이지는 만땅을 채워두세요. 항상 부족하지 않게. 그래야 두세 마리가 달라붙어서 뒤에서 때려도 안 죽어요. 죽으면은 여태까지 모았던 아이템 싹 날아가니까 안 죽도록. 주변 사람이 부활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부활이 아니면 체력을 다 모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위에도 지어야죠. 저 바깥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왔어, 맨. 빨리빨리. 애들이 온 걸 환영해줘야죠. 저렇게 뒤로 오다가 이렇게 맞는 거예요. 보셨죠? 뒤로 오다가 뒤로 이렇게 내빼다가 맞았어요. 먹고 술을 또 만들어야겠네. 이렇게 만들면 무방비 상태가 되니까, 무방비, 저기 또 왔죠? 그냥 들고 진격하는 거야 그냥. 진격! 어딨죠? 여기 있네. 일로와. 코앞에다가 던지고 도망가는. 자, 더 지어야죠. 아, 시간이 쟤네 때문에 너무 많이 뺏겼어요. 보이질 않으니까. 여기다 하나 더 짓까? 불을 빨리빨리 많이 많이 지어야 돼요. 안 보여. 어우, 커서 그런지 좀 환하게 보이네. 낙엽을 좀 많이 뿌려주고, 낙엽을 좀 많이 뿌려줘야지 불이 환하게 보이죠? 해주고. 아까보다 많이 환해졌어요.
이렇게 짓고 나면은 식인종 애들이 쳐들어와도 이렇게 일단은 제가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막 기둥을 막 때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처 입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나무 쪽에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면 그걸 또 저희가 보수를 해줘야 돼요. 보수를 안 하면 나무가 부서지니까 보수를 해줘야 되고요. 일단 요거 마저 완성시키고 거의 다 됐죠? 집보다 더 안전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안전가옥이나 이런 데는 거기 거의 이제 갇혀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피할 수는 있지만 도망갈 수는 없죠. 저희가 내려와서 도망가거나 점프해서 도망가야 하니까. 근데 여기는 눈치를 이렇게 살살 보다가 도망갈 수 있어요. 원하는 만큼. 이렇게 해서 자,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돼요. 좋죠? 좋아요. 자, 이제 식인종들이 보시면은 천장이 없잖아요. 여기 천장 이따가 지을 건데, 문도 이거만 짓는 게 아니라 나중에 좀 응용하시면 벽을 옆으로 더 쳐서 문을 뭐 2중, 3중으로 골목길 짓는 것처럼 자기만의 집을 지을 수 있고요.